우버 자율주행 테스트 재개 사고 발생 후 삼 일 만에 복귀. 데일리카 김송희 기자. 우버가 자율주행 차량 테스트를 충돌 사고 발생 이후 삼 일 만에 재개했다. 사진, 우버 자율주행차. 우버 관계자는 이십칠 일 현지 시각 로이터 통신을 통해 사고와 관한 간단한 조사를 끝냈으며 자율주행 차량 테스트를 다시 진행한다고 전했다. 우버는 지난 이십사 일 현지 시각 애리조나주 템피에서 자율주행 차량인 볼보 엑스씨 구십의 시험 운영 중 사고가 발생해 테스트를 잠정 중단한 바 있다. 사진, 우버 자율주행차. 사고 발생 직후 조시 몬테네그로, 조시 몬테네그로 템피 경찰청 대변인은 상대 차량이 턴을 하던 중 우버 자율주행차에 차선을 양보하지 않아 사고가 발생했다며 우버 차량은 옆으로 전복되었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다고 말했다. 당시 우버 차량에는 운전자와 엔지니어가 탑승한 상태였으며 뒷좌석에는 승객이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다. 사진, 우버, 오토파일럿 사고 출처. 프레스코뉴스. 템피 경찰청은 우버 차량은 이번 충돌에 대해 책임이 없다고 전하며 사고 조사 결과는 이번 주 내에 발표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사진, 우버 자율주행차. 한편 우버는 템피를 비롯 샌프란시스코와 피츠버그 등에서 자율주행 기술을 지속적으로 시험하고 있다.